안녕하세요. 피씨방 아재 진입니다. 여기 대관령 양떼목장. 아, 하늘 좋다. 오, 이게 양이 지금 새끼들인가 다 이게? 그러니까 와, 날 너무 좋다. 와, 하늘 푸르다. 오, 좋다. 양이 한 마리도 없네. 아, 여기 양 안 푸나 여기는? 와, 왜 양이 한 마리도 없어? 이야,
아빠,
어,
저기 쭉 갔다가 일로 내려와.
양이 한 마리도 없어. 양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
봐봐. 쭉 올라가다 내려와. 응. 싫어. 싫어.
나는 양떼목장 해가지고 <laughs> 여기에 막 이런데 양이 좀 많이 있을 줄 알았더니만, 아, 양이 한 마리도 없어, 한 마리도. 어, 뭐 양떼목장인데 뭐 양이 없어. 아이고 힘들어. 야, 여기 대관령 양떼목장인데 초원만, 어? 양 한 마리도 없고, 여기는 대관령 양떼목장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, 낮에는. 어? 초원이야, 초원.
자, 낮에는 더워서 양들이 다 들어가 있나 봅니다. 한 마리도 없어요. 아, 날씨 좋고. 어, 드디어 양. 아, 아, 양 있다. 야, 애들 지쳐있는데 다들? 아, 양떼목장. 와, 다들 어떻게 애들 다 지쳐있어. 자, 사진 한 장. 뭐 어떻게 애들. 아이고, 잘생겼다. 아이고. 엄매, 지쳐있네, 완전히.
골고루 나눠줘요, 그냥.
애들이 다 지쳐있어.
엄마. 엄마. 이거. 엄마.
팔 만져봤어?
엄마.
야, 봐. 그늘 없으니까, 어?
이거 뭐 하는 거지?
그냥 쉬는 거 아니야, 여기?
제 자. 된다 뭐.
애들이 더워서 그래, 더워서.
양털이 이런 느낌이야. 되게 푸석한 느낌.
어우, 딱딱해.
얘는 괜찮은데. 엄마의 자 들어가. 아니, 얘 먼저.
여기 봐봐, 하나, 얘들아. 봐봐. 하나, 너무 웃기게 잘 나온다.
아니, 그래도 해야지. 이게 누구 누군지 알지. 이름 몰라서 보겠어. 뭔가 아픈 이렇게 저기 하나
선풍기 줘봐.
왜? 아빠, 나 할 거야.
애들 더워하잖아. 어, 더운가 봐. 머리만 계속 그늘에 하려고. 이쁘다.
응.
가자. 더워서 양들이 몰려 있습니다. 아우, 아, 날씨 너무 좋고 한 온도가 이십, 한 칠, 팔 도 되는데, 아, 오월달 치고 너무 덥다. 아, 양떼 목장에 양들은 많이 있었고요. 더워서 한쪽에 몰려 있었던 걸로. 이제 저기 건초 먹이 주러 갑니다. 아, 나 뜨거.
손바닥에 한 번씩 놔. 손바닥에 놔가지고.
아니, 야네 좀 작은가 좀 아까 간 애들보다?
얘 큰 거 같은데?
그치? 근데 야네들은 왜 이렇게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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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
엄마다 생각하고 줘. 엄마도. 응, 나한테 다 떨어져.
<laughs>
엄마도 줘.
아니, 머리에 누가 그렇게 부어놨어? 자기야?
난 얘 주고 싶어.
아, 야, 줘.
불쌍해, 뭐해.
어우.
안 불쌍해.
아까 위에 있는 애들보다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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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. <laughs>
얘네가 막 훔쳐간다.
와. 근데 야네들 보면은, 어, 자기야.
빨리 달래.
세 시간 딱 해가지고, 어? 아, 야, 지금 털 뚱뚱한가? 뭐야, 좀 봐.
맛 한번 줘볼까?
어. 제가 한번 해봐.
야, 이마에 이거 머리 왜 그래, 이거? 머리 빵꾸 났어.
엄마 얘 줘봐, 얘. 얘한테 탈모.
아니야, 뼈가 뼈 보이는데 지금? 박치기 한 것 같은데?
그런가 보다. 때하고 박치기 했나봐.
그니까. 야, 근데 살 많이 쪘어. <laughs> 야, 살 많이 쪘어.
무서워가지고.
아, 나도 손 못 주겠어, 무서워. <laughs>
아빠도 줘봐. 아빠 들어, 손. 엄마 흘리지 마.
자,
나 잘 줘.
어. <laughs> 아이고, 죄송합니다.
응.
야, 다른 애들은 땡볕에 고생하는데 얘네들은 그냥 안에서 그늘에서 그냥 좀만 줘.
이빨 봐.
살 너무 많이 쪘어, 애들.
먹는 것 봐. 엄청 잘 씹으신다. 아, 눈이.
눈이 짝 찢어졌어, 옆으로.
어, 달라고 지금, 지금 애가. 애들이 지금. 엄마 미안.
<laughs>
어, 고양이다. 고양이.
양애들 보면 진짜 뭐든 적당히 먹어야 살이 안 찌나.
일로 와.
일로 왔다.
아, 일로 왔다.
뭐든 적당히 먹어야 살이 안 찝니다. 이야, 잘 먹는다. 다 줘봐 한번 다. 바구니 빼고 빼고 줘. 바구니 먹어볼지 모르겠다.
손에 들어겠잖아.
야, 또 왔어.
또 왔어.
<laughs>
두 마리가 왔네요. 손에 주래, 손에.
아, 나 손에 좀 무서워.
나도.
한 마리 더 왔다.
<laughs> 일로 와.
이거 염소물 아니야?
<laughs> 야, 살찐 것 봐.
어머, 대박!
너무 잘 나왔어, 사진.
날씨가 너무 좋아, 오늘.
오늘 진짜 아무렇게나 찍어 사진 너무 잘 나와. 어?
그니까.
저 초록색이 그리고 얼마나 사, 사진 잘 나오는 줄 알아?
어, 그냥
야, 하늘 푸른 것 봐.
여기서부터 롯데 리조트 한번 쳐봐. 얼마나.
대관령 양떼목장.
왜? 알아서 갈 테니까.
어우,
아, 더워.
차 타면 돼.
좋습니다. Good.
엄마, 이거랑, 어, 그냥 나도 여기 올릴 거 아니야.
안녕.